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또 굉장히 더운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 다시 여름이 돌아올 <laughs> 모양입니다. 그러나 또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니까요. 잠자는데 굉장히 편안하게 잘 수가 있는 요즘 그런 계절이랍니다. 낮에는 이렇게 따사롭고 아침 저녁으로는 살짝 서늘한 기운이 돕니다. 저도 또 뒷베란다에 이 걸이대에 나와봤습니다. 계속 일거리대 아이들만 영상에 담아봤는데요. 오늘은 또 이 걸이대 아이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나와봤습니다. 제가 베란다에서 좀 이렇게 웃자람이나 좀 이렇게 못난이들만 선별해서 이렇게 걸이대로 내놓지 않습니까? 얼마 전에 다크 초콜릿 이 아이가 옆에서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웃자라는 표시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파릇파릇하고요. 이 아이도 이렇게 내놓으니까 이렇게 물까지 들어주면서 이렇게 다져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베란다에서 그렇게 웃자란다 해서 신경 그다지 쓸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좀 걸이대나 아니면 난간 쪽으로 그런 아이들을 빼서 이렇게 굳히면은 예쁜 모습을 또 이렇게 갖춰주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아이도 파릇파릇하면서 이렇게 솟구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핑크루비도 예쁘게 수형을 갖춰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핑크루비도 마찬가지입니다. 살짝 이렇게 이 자체가 웃자라려고 끼미가 보였었는데요. 이 아이도 내놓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다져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베란다에서 아이들 키우는 거하고는 확연히 다릅니다. 이 핑크루비는 제가 좀 이렇게 처음에 데려올 때 아이들이 좀 입장이 컸습니다. 그래서 큰 화분에 이렇게 심어 주었는데요. 여지없이 이 아이들이 이렇게 웃자랐죠. 그런데 제가 작년에 데려온 아이인데 웃자라면 웃자라는 대로 그냥 두었더니 이렇게 위에 수형을 잡아가면서 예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도 초록둥이어서 제가 이렇게 밖으로 내놨는데요. 이렇게 물까지 들어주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. 제가 이 아이는 작은 화분에 심어줄까 했는데 이 화분에서도 이런 식으로 붙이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분갈이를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라나우꼬미니 이 아이도 굉장히 화분이 큽니다. 지금 현재 상태로는.
잎장이 작아져서 아이들이, 그래서 처음에 그 아이들을 심을 때 작은 화분에 빡빡하게 심어야 되는데 아이들 로제트가 좀 이렇게 크다라고 생각하고 큰 화분에 심어주니까 나중에 다져지면서 이렇게 아이들이 작아지니까 또 작은 화분에 분갈이를 해줘야 합니다. 그런데 이 아이들도 큰 화분에서 넉넉하게 그냥 이렇게 굳혀주면 될 것 같아서 그냥 두는 상태고요. 그리고 블랙퀸입니다. 이 아이도 푸릇푸릇해서 제가 내놨는데요. 이 아이는 뭐 그렇게 웃자라는 표시가 없었습니다. 내놨는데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예쁜 모습을 갖춰줍니다. 그리고 또 이 아이, 이름도 잘 모르겠습니다. 요즘은. 이 아이도 이 잎장이 여기에 살짝 웃자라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다른 데는 괜찮은데 이 아이만 살짝 웃자라는 끼미가 보여서 제가 이렇게 내놓았는데 공처럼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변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요. 그 아모르 파티라는 이 아이도 제가 이렇게 여리여리한 아이를 데려온 것 같습니다. 작년에. 그런데 베란다에서 푸릇푸릇하니 다져지는 모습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잎장도 얇아지고요. 그런데 지금은 잎장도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물등까지도 또 생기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 베란다에 에서 볼 수 없는 그 걸이대만의 특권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흑기사 같은 경우도 이 아이가 잎장이, 흑기사는 색상은 이렇게 예쁜데 베란다에서는 푸릇푸릇하면서 그리고 잎장도 굉장히 이 아이는 얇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웃자라는 형식으로 변해서 이 아이도 내놓았는데 이렇게 예쁜 수형을 잡아주고 있습니다. 예쁩니다. 그리고 집시라는 이 아이가 이 아이도 제가 그 굉장히 웃자라서 작년엔가 겨울에 다시 적심을 다해서 이렇게 심어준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웃자람이 심한 아이죠. 집시 같은 경우. 모르겠어요. 베란다에서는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걸이대로 내놓았는데요. 적심해서 심어줬을 때는 이 아이가 살까 싶었습니다. 굉장히 여리여리한 아이인데요. 아이로 변했었는데 이렇게 걸이대로 나오면서 색상까지 이렇게 물을 핑크핑크하게 물을 들어주면서 이렇게 목대도 생기면서 다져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아이들이 그 못난이들만 이쪽에 지금 내놓은 상태인데 거의 다 아이들이 이렇게 다져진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또 이 아이 러블리 로즈지 않습니까? 이 아이도 웃자람이 굉장히 심하지 않습니까? 이런 아이들은 베란다에서 키우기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웃자람이 심해서 저는 그 웃자라면 웃자라는 대로 그냥 두었습니다. 예전에는 적심을 좀 많이 했는데 적심을 해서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베란다에서는 잘 커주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웃자라면 웃자라는 대로 키워서 나중에는 목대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면서 키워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베란다에서는 볼 수 없는 이렇게 단단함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은 아이들 심어줬으면은 예쁠 텐데, 처음에 데려올 때는 좀 이렇게 큰 아이여서 두 개만도 이 포티에서 괜찮을 듯 싶어서 심어 주었는데요. 이렇게 목대가 자라면서 다져지니까 잎장이 또 이렇게 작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좀 이렇게 화분, 작은 화분으로, 롱 화분 있죠? 어, 그 작은 긴 화분으로 좀 심어주면 예쁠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걸이대에 나와서 아이들을 살펴봤는데요. 그래도 하나하나 이렇게 다져지는 모습을 볼 때, 이렇게 베란다하고의 차이점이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오늘은 모르겠어요. 구름이 이렇게 좀 많이 끼어서 좀 이렇게 그 구름이 들어가니까 선선한 그런 바람도 불어주고 해서 그다지 덥지 않게 느껴지는데요. 그래도 무덥습니다. 여기 수도권에는 32도까지 올라가니까요. 무더운 날씨 건강 챙기시고요. 저는 또 오늘 여기에서 영상 마무리할까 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